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 혼자 발야구하기 3탄 시간입니다. 오늘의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 많이 사용할 신체 부위 스트레칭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깨와 허리 위주로 많이 사용할 거니까 어깨에 먼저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둥글게 말아주시고요. 뒤로 5번, 앞으로 5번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팔을 쭉 앞으로 펴고요. 크게 원을 그리겠습니다. 뒤로 5번, 앞으로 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앞으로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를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요. 목 돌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한 번씩 돌리도록 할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시계 방향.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허리 돌리기 하겠습니다. 허리도 시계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한 번씩 돌리도록 할게요. 먼저 시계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시계 방향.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벌려 높이 뛰기 5회 하면서 스트레칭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여러분 스트레칭 잘 해보았나요? 그러면 우리 3탄에 들어가기 앞서 1, 2탄에 배웠던 발야구공 차는 방법에 대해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의 어떤 위치를 발로 맞추어야 하는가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만 선생님 앞으로 다가갈게요. 자, 공의 어느 부위를 맞춰야 한다 했죠? 그렇죠. 공의 아랫부분을 발등으로 맞추어서 차야지 세게 멀리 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공의 아랫부분을 발등으로 맞추어야지 공이 세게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것과 함께 공을 차는 자세 네 가지 꿀팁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줬어요. 자, 하나씩 짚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뭐였죠? 네, 도움닫기입니다. 도움닫기란 내가 공을 차려는 곳에서 두세 발자국, 뭐 세네 발자국 떨어진 곳에서 달려와서 공을 차는 거라고 설명을 했어요. 달려오는 힘을 통해 공을 세게 멀리 찰 수 있는 거라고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는 도움닫기 하기. 두 번째는 뭡니까? 그렇죠. 공을 끝까지 보기입니다. 공을 끝까지 보면서 정확하게 발등에 공의 아랫부분을 맞출 수 있도록 해야겠죠? 자, 세 번째는 뭔가요? 네, 디딤발은 공 옆이라고 했어요. 자, 디딤발이란 공을 차는 반대발을 의미하는데 이 디딤발이 공의 옆에 디딤발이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뭐였죠? 네, 발을 끝까지 차는 거예요. 발을 공에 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차서 공을 세게 멀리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1, 2탄에서 배웠던 내용들 복습해 왔고요. 자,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직접 여러분이 공을 벽에다가 던질 거예요. 발야구 게임은 발로 차서 공격을 하지만 공을 잡아서 던지면서 수비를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공을 던져보는 활동을 할 건데요. 실제 발야구 공은 크기가 이만해요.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혼자 하는데 이 큰 공을 가지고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리고 집에 이만한 크기의 공이 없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무엇을 이용할까요? 자, 선생님이 항상 자주 사용하는 도구 있죠? 네, 오늘도 양말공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말공을 벽에 던지는 활동을 할 건데요. 먼저 이 양발공을 우리 공이라고 생각하고 공을 잡는 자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좀 가까이 다가갈게요. 자, 얘를 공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 던지는 손을 갈고리 모양, 세 손가락을 만드세요. 네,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이 이것을 그대로 양발공, 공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잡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손가락, 이 네 번째 손가락으로 옆을 지탱해 주면서 이렇게 갈고리 세 개로 잡아주는 것이죠. 자, 이게 공을 잡는 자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던질 거냐? 이제 던지는 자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공을 던지는 자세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야구에서 공을 던지는 목적이 있어요. 자, 공을 던지는 목적이 무엇이죠? 네, 빠르고 정확하게 던져서 상대팀, 공격팀, 타자를 아웃시키는 데 목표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공을 던질 때 어떻게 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공을 던지라고 하면 이렇게 서서 이렇게 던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것도 뭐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거는 빠르고 정확하게 해요. 이렇게 던지면 뭐 정확하게 던질 수는 있겠지만 빠르게 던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빠르고 정확하게 던지기 위해서는 던지려는 방향으로 여러분이 옆으로 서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 던지는 팔 있죠? 여러분 던지는 팔은 던지려는 방향과 반대 방향에 이렇게 두면서 옆으로 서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섰을 때 이 발과 이 손, 이 발과 이 손이 한 짝을 이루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공을 든 손과 이 발이 또 한 짝을 이루는 겁니다. 얘네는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얘가 위로 간다. 그럼 얘도 위로 가는 거예요. 얘가 앞으로 온다. 그럼 얘도 앞으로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먼저 옆으로 씁니다. 옆으로 쓰고 공을 이렇게 가슴 위치 쪽으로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앞에 나와 있는 다리를 들어주는 거예요. 앞에 나와 있는 다리를 들어주면서 이 다리를 최대한 앞으로, 최대한 앞으로 쾅 찍어주는 거예요. 자, 쾅 찍어줄 때 얘가 앞으로 가니까 이 손도 앞으로 가야겠죠? 쾅 찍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쾅 찍는 힘에 의해서 뒤에 손과 뒤에 팔이 따라 나올 거예요. 자, 이 나오는 힘으로 여러분이 공을 던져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옆으로 쓴다. 다리를 올린다. 앞으로 쾅 찍으면서 공을 던진다. 공을 던질 때 이 손이 나오니까 이 발도 같이 따라 나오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던질 때 가끔 너무 세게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패대기를 치는 친구가 있어요. 땅에다가. 자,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손가락을 이용하지 않아서 이런 경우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손가락을 이용하라는 게 뭐냐면, 자, 내가 던질 곳을 확인했어요. 자, 그러면 던지는 곳을 향해 던질 때, 자, 손에서 공이 떨어질 때, 손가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손가락으로 밀어줌으로써 정확하고 빠르게 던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던지려는 방향으로 옆으로 쓴다. 두 번째, 앞에 나와 있는 다리를 든다. 세 번째, 앞에 나와 있는 다리와 손을 앞으로 쾅 찍는다. 네 번째, 손가락으로 밀어주면서 앞으로 던진다. 이런 식으로 네 단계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옆으로 쓴다, 다리를 든다, 앞으로 쾅 찍는다, 손가락 힘으로 던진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되는데 처음에 하면 좀 어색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집에 다 수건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이 수건을 물에 적시고요. 적당히 물기를 뺀 다음 이거를 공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잡냐면, 자, 수건과 손가락을 이렇게 사이에 낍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이렇게 끼고 공처럼 잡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를 공이라 생각하고 아까 배웠던 자세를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옆으로 쓴다, 다리 든다, 다리 앞으로 쾅! 손가락 힘으로 던진다. 자, 던질 때 여기서 그냥 던지고 멈추는 게 아니라 끝까지 수건이 돌아갈 정도로 끝까지 던져줘야 합니다. 자, 다시. 자, 옆으로 쓴다, 앞에 다리 든다, 앞에 다리 쾅 던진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물에 젖은 수건을 이용해서 공을 던지는 자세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 수건을 이용해서 공을 던지는 자세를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네, 어떻게 젖은 수건을 이용해서 공을 던지는 자세를 연습해 봤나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할 게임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우리 지난번 2탄에서 했던 색종이 7장을 붙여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색종이를 붙이고요. 자, 오늘의 목표는 간단해요. 자, 선생님이 홈 1, 2, 3루로 이루어진 이곳을 뭐라고 부른다 했죠? 네, 내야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공을 던져서 이 내야 안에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오늘의 게임은 공을 던져서 내야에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세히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직접 게임을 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벽으로부터 세 발자국 떨어질게요. 자, 벽으로부터 세 발자국. 하나, 둘, 셋. 여기서 여러분이 내야를 향해 양말공을 던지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자세를 생각하면서 한번 던져볼게요. 내야에 맞았어요. 자, 내야에 맞았으면 여러분 뒤로 한 발자국 이동하겠습니다. 뒤로 한 발자국. 그러면 이번에는 이곳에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맞췄어요. 그러면 또 뒤로 한 발자국 이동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곳에서 한 걸음 더 이동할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서 던질 거예요. 자, 여기서 아이고, 이번에는 내야에 맞추지 못했어요. 자, 그러면 아까 던진 곳에서 한 걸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걸음 앞으로 이동해서 다시 던질 거예요. 이번에도 내야를 맞추지 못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도 한 걸음 더 앞으로 갑니다. 자, 이 정도 했으면 규칙 이해할 수 있겠나요? 네, 이렇게 내가 세 발자국 떨어진 곳을 처음 던지는 곳이라 생각을 하고 내야를 맞추면 뒤로 한 발자국, 못 맞추면 앞으로 한 발자국을 가서 연습을 할 건데, 오늘의 목표는 여러분이 뒤로 7발자국 갈 때까지 7발자국에서 성공을 하면 끝이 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7발자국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과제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에 선생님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조금 좁아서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세 발자국 먼저 뒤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던질게요. 자, 뒤로 한 발자국. 자, 또 성공. 뒤로 한 발자국. 자, 또 이번에도 성공. 뒤로 한 발자국. 자, 지금 세 발자국 뒤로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뒤로 한 발자국. 이제 카메라에서 안 보일 것 같은데. 자, 잠시만 카메라 뒤로 할게요. 자, 뒤로 한 발자국. 자, 이번에도 성공. 자, 다섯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뒤로. 자, 이번에도 성공했어요. 자, 뒤로 한 발자국 더. 아, 실패. 자, 이번에는 한 발자국 앞으로.
자, 이번엔 서고 뒤로 한 발자국.
자, 이렇게 처음 위치에서부터 7발자국 떨어진 곳에서 내야를 맞출 때까지 여러분이 공을 던지면 되는데, 자, 오늘 공을 잡는 방법, 그리고 공을 던지는 방법 4가지 꿀팁 공부했었죠? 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잡는 것은 손가락 갈고리 3개로 만들어서 이 안에 넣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받쳐준다. 자, 공을 던지는 자세 꿀팁 4가지. 첫 번째, 공을 던지는 방향으로 옆으로 쓴다. 두 번째, 앞발을 들어준다. 세 번째, 앞발을 앞으로 쿵 찍는다. 네 번째, 손가락 힘으로 끝까지 밀면서 던진다. 자, 이거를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 게임을 한번 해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2탄과 3탄에서 했던 게임을 섞어서 나 혼자 하는 발야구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모두 고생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모두 안녕!